안녕하세요 여러분, 술담화 소믈리에 케이지입니다. 저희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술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종류의 술을 시음한 뒤에 엄선하고 엄선해서 영상을 기획하는데요. 근데 이 술들 시음만 하고 버리기는 아깝다 생각해서 시음하는 과정까지도 컨텐츠로 담아보자, 또 어디선가 긁어온 술들을 쭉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첫 번째 술은 바로 이, 이 술. <laughs> 아니 이게 항상 엄청 준비된 술만 추천하다가 새로운 거 하려니까 조금 어색하다. 첫 번째 술은 메로니아입니다. 이 술은 진짜 특색 있는 술이에요. <laughs> 메론 막걸리니까. 가격은 약 삼천 원대에 구매를 했는데 이 병 자체가 줄무늬가 일관되지가 않고 모스부호처럼 돼 있어가지고 이 술은 뭔가 하는 느낌이 드는 술인데 의외로 국순당의 형제기업인 배혜정도가의 술입니다. 굉장히 근본 있는 막걸리 브랜드에서 이런 장난스러운 술도 내보낸다. 배혜정도가의 특징답게 병은 페트인데 알루미늄 뚜껑으로 해가지고 살짝 고품질 느낌을 갖췄다. 메로니아라는 이름 위에 메론들이 춤을 추고 있어요. 메론을 들고. <laughs> 정체불명의 술이에요, 사실은. <laughs> 멜론 사탕향, 그게 물씬 풍겨와서 확실히 좀 가볍게 마시기 좋은 술이라고 할까? 진짜 열받는 거는 이거 맛있어요. <laughs> 그냥 마시면은 아마 멜론 음료수구나 싶을 정도로 알코올감도 거의 없고, 신세대들이 보면은 어우 좀 옛날 느낌, 구세대들이 보면은 아유 요즘 애들은. <laughs> 두 번째 술은 아이러니하게도 굉장히 근본 있는 막걸리로 들고 왔다. 많은 사랑 받고 있는 금정산성 막걸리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막걸리로 명인 받으신 일 호 분이실 거예요. 금정산성 막걸리의 특징은 부산 쪽에 있는 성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습기가 많은 지역이라서 누룩을 두껍게 하면 바로 썩어버린다. 그래서 이 누룩을 직접 밟아가지고 지금까지도 전통 방식으로 그 얇게 만드는 누룩을 쓰거든요. 저야 뭐 금정산성 막걸리 맛은 잘 아는데 요즘 금정산성 어떤 맛인가 한번 마셔보려고 다시 주문을 했습니다. 명인님의 얼굴을 공개한 채로 판매를 하고 있다. 그만큼 더 아마 자부심을 거시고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고 한 병에 약 삼천 원 정도입니다. 편안해지네요. 아, 마음이. 아, 방금 너무 충격적인 걸 봐서. 나쁘지 않은데? 금정산성 막걸리의 역사성과 스토리는 정말 좋아하는데 탄산감 좀 세고 제가 신막걸리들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또 좀 산뜻하면서 맛이 좋네요. 막걸리에 살아있는 전설. 조금 오그라드는 말인데 태클을 걸 수가 없다. 실제로 리빙 레전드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술시? 술시가 뭔지 모름. 이 술은 오산양조라는 곳의 술인데 개인적으로 굉장히 응원하는 곳이거든요. 까마귀가 원래 까맸는데 막걸리를 너무 마셔서 하얀 까마귀가 됐다. 이 캐릭터를 어느 순간부터 만드셔가지고 엄청 미시더라고요. 바디감 산미 이렇게 딱 나와 있어서 처음 드셔보시는 분도 드시기 좋지 않을까. 막걸리라는 술은 사실 이렇게 벌컥벌컥 먹어주는 시원한 감성인데 요, 요런 거 시원시원하잖아요. 이거 팔백오십 밀리리터 이 정도 되면은 친구들 모여도 하나 탁 하면은 친구 술 좀 아나? 탄산이 없대요. 음, 역시 오산양조. 삼양주로 적당히 꾸덕하면서 적당히 단맛을 만들어낸 것 같아요. 넘어가고 나서 아 너무 달다 싶을 때 살짝 산미 남아가지고 입안이 정화되는 느낌으로 마시기 좋은데, 살짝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특색이 조금 부족한 거 아닌가. 요즘에 워낙에 삼양주 프리미엄 막걸리 라인이 잘 나오고 있어서 이 캐릭터랑 이미지 자체로는 살짝 부족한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서 그 부분만 좀 보완되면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술은 베리와인 일일육팔입니다. 라인이 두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로제 스위트 와인이에요. 사무실에서 <laughs> 보이길래 훔쳐왔거든요. 근데 네이버에 쳐보니까 안 팔더라고요. 베리와인 일일육팔이라는 병 와인이 있는데 그게 오백 밀리리터에 만 오천 원 정도 하고 얘는 삼백칠십오 밀리리터라서 아마 따로 만드신 게 아닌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도 아무한테도 안 물어보고 그냥 훔쳐와가지고. <laughs> 주소가 충북 영동군 유원대학교 창업보육센터 일 층이다. 창업보육을 받으시나봐요. 미궁에 쌓여져 있는 베리와인 일일육팔이다. 아니 이거 이게 일반적인 제품이 아닌 것 같아. 스킵할까요? 아, 되게 열기 쉽게 잘 만들었네. <laughs> 이게 진짜 금고 열듯이 열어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베리와인 일일육팔이었습니다. <laughs> 아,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원래 스파클링 와인인가요? 이 정도 발효된 정도의 새콤한 와인이라는 거는 정말 이 특색 있는 와인을 만드시고 싶으셨거나 보관이 잘못돼서 식초화가 진행됐다는 건데 끝맛은 되게 새콤하면서 오히려 좋아. 어쨌든 시판되는 상품이 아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채로 어쩌면 와인 천재실지도. 하지만 <laughs> 부안의 대표 명품 누에술 십칠 도짜리 그라주고요. 누에로 만든 술입니다. <laughs> 아니, 저는 이 술을 일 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때 안 마셨죠. 어떤 재료로 술을 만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누룩이랑 같이 넣어서 발효를 시키는 거예요. 복분자를 발효를 시켜서 만들어지는 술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복분자 맛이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근데 소주에다 복분자를 넣어. 그래서 복분자의 향을 침출시켜서 숙성시키는 방식이 있어요. 이거는 놀랍게도 후자입니다. 근데 우리가 자주 먹는 번데기가 그 누에 번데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이상한 술은 아닌 거예요. 전북대학교 향토건강식품명품화 사업단과 콜라보를 해가지고 나온 굉장히 특색 있는 술이기 때문에 제가 웃자고 얘긴 했지만 저는 굉장히 진지하게 시음을 해볼 거고요. 제가 촬영 전에 종이컵 하나 가져다 달라고 했잖아요, 피디님. 무슨 이유겠어요. 어, 안 열린다. 누가 본드로 붙여놨다.
원재료명이 물, 입국, 쌀, 찹쌀, 벌꿀, 종국, 효모, 젖산, 정제효소제. 몸에 좋은 거 진짜 많이 넣었어요. 일단 피디님 오시고요. 쇼핑리스트 성공! 잘 만든 증류주 향이 나는데 이게 조금이라도 평소답지 않은 향이 나면은 아, 누에 향인가?
모든 향이 의심되고 있.
아, 그니까요. 이 향 하나하나가 이거 누에 맛 아니야? 잘 만든 쌀소주 향에서 조금 더 향이 들어간 게 아마 한약재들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 그거를 따졌을 때는 사실 조금 새콤한 정도의 술로서 마시기 좋은 정도의 맛과 향이에요. 진짜 누에가 들어갔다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평가절하되는 술이다. 근데 그 사실이 너무 크다. 두 번째는, 아, 두 번째는 <laughs> 누에 술이 너무 강력해서 라벨이 너무 특이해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누가 조금 마셨네요. 심매니라고 써있고 누룩, 아로니아, honey, ginseng, love. <laughs> 재료의 하나인 것처럼 해놓은 거 되게 열받네. 홍삼 벌꿀술로 만들어진 게 심마니 스칼렛이다. 이 친구가 스칼렛이래요. 매출의 일 퍼센트를 유기동물 보호에 후원해요. 약 이백삼십 원가량을 유기동물 보호에 후원하실 수 있는 정말 뜻깊은 술이다. 한통술이라는 곳에서 만든 건데 요거 자체도 외국 느낌이잖아요. 술은 전통주처럼 만들어도 라벨 디자인은 정말 현대적이고 개성있게 만드는 곳이다. 오, 여기 뭐가 써있네. 십 년 숙성 직화 증류 원액이래요. 이만 삼천 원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리큐르 같은 느낌으로 증류 원액을 와인이랑 섞은 술이네요. 색은 저는 개인적으로 호, 굉장히 색이 예쁘네요. 어우, 홍삼 많이 넣으셨네. 어른들이 홍삼 먹으라고 해가지고 진짜 먹기 싫은데 억지로 먹고 나서 딱 사탕 먹으면은 입안에 홍삼향 가득인데 사탕은 달달해서 약간 기분 누그러지잖아요. 벌꿀의 단맛이 싹 잠재워주는 느낌이라서 만약에 좀 홍삼향을 좋아하시는 특이 취향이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 술 되게 좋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요 술은 구매한 게 아니라 산골 영농조합 법인이라는 곳에서 술을 보내주셨습니다. 처음에 토란으로 술을 만드시려고 생각을 하셨겠죠. 아, 이제 우리 술 이름 뭘로 하지? 아, 토란, 토란. 주무실 때도 이제 토란, 토란. 약간 이런 느낌으로 토란, 토란. 곡성에서 만들어지는 토란주인데 곡성이 또 토란이 그렇게 많이 생산되고 또 맛있대요. 찾아보니까 삼만 오천 원 정도 해요. 사십 도짜리 술 중엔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데 라벨 같은 것도 black and gold로 해서 조금 느낌 있고 병도 좀 불투명한 느낌으로 해서 세련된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술색은 보시다시피 투명한 색. 이제 시향가라고 해서 토란 막걸리를 만드시는 곳이 있는데 토란으로 만든 소주는 저도 처음 마셔보는 것 같아요. 개운할 정도로 매콤한 향이 맴도는 술이다. 이게 아마 토란의 향인 것 같아요. 토란을 생으로 먹으면 좀 매콤하대요. 와, 와. 저는 개인적으로 호. 근데 추천 못 드릴 것 같아요. 와, 이거는 술 어지간히 잘 드시는 분들도 와 하실 정도로 굉장히 센 술이네요. 이십오 도짜리가 있어요. 그걸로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아마 이 술 마시면은 도란도란 얘기하긴 좀 힘들지 않을까. 바로 <laughs> 장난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하얀까마귀 중상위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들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얀까마귀 추천드립니다. 대망의 거국적인 컨텐츠 일월 쇼핑리스트 컨텐츠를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취한 것 같은데요.
말이 꼬이는데요? 많은 좋아요와 댓글 달아주시면 힘이 될 것 같고, 아, 요 술은 좀 한번 드셔보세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 꼭 달아주세요. 최대한 좀 반영을 해서 리스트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오늘 왜 이렇게 취하냐? <laughs>